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곳 간만에 주택 전시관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모델하우스인데 김포예요. 풍무동입니다. 여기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무려 단지가 3개 단지로 해가지고 매머드급 단지가 들어오는데 1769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자, 59 타입, 74 타입, 84 타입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전체 세대가 일반 분양입니다. 그만큼 조합이나 지주택 아니다라는 점 염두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엄청난 이슈가 있습니다. 1700세대가 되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28년도에 입주 예정인데 여기 사실 풍무역 이용하시는데 가깝거든요. 근데 골드라인 이용하시는 분들 많이 불편하셨죠? 네, 바꿔드립니다. 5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5호선 들어오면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시는데 굉장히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서울의 전세값 가지고 아파트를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획기적인데, 자, 여기에 추가적인 베네핏 하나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이긴 하지만 환매 조건이 붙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전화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5호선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환매를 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파격적인 혜택이니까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저랑 빨리 전실부터 84 타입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84B타입 저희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굉장히 널찍한 거 볼 수가 있고요. 좌측편 신발장 4칸 들어가 있습니다. 또 흑경 처리 되어 있으니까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기 좋겠죠? 그리고 입구에 빼놓을 수 없는 팬트리 이렇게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온갖 짐들 다 보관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중문도 이렇게 불투명 소재로 해서 선택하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들어가서 거실 한번 만나볼게요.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84B타입입니다. 지금 거실폭 굉장히 넓어요. 4800 정도 나오는 정말 초대형 광폭 거실 가지고 있고요. A타입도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비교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무문형 천장이기 때문에 천정고 2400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창문도 와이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상, 무상 옵션 혼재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고르시는 그런 재미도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측편 보시게 되면은 소파 자리인데 6인용 이상 들어가도 좁지 않을 정도로 넓다라는 거 볼 수가 있고, TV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60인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더 커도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 11자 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은 기역자고 바깥쪽에 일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6인용 식탁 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가 많이 남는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장도 뭔가 좀 특색을 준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오셔서 선택하신다라면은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주방.
주방 널찍합니다. 지금 아래쪽 보시게 되면 발코니 확장 부분 보이시죠? 네, 서비스 면적이 그만큼 넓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인덕션, 광파오븐 이런 부분들도 확장했을 때 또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부분, 다시 품목들이 있으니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빼놓을 수 없는 주방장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다용도실인데요. 이렇게 워시타워 두시고 안쪽에 보일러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또 실외기가 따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외기에 대한 소음이나 이런 부분도 전혀 집으로 간섭이 없게끔 배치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메인 공간이죠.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큰 규모의 안방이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양쪽 다 당연히 열자가 넘어가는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전동식 빨래 건조대 들어가 있고 안쪽에 또 피난 공간까지도 이쁘게 설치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또 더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갔을 때 드레스룸 공간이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데일리 옷부터 뭐 계절 옷까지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또 드레스룸 업그레이드 하시게 되면 또 이렇게 예쁜 거울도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인데요. 또 샤워 부스가 아예 들어가 있습니다. 넓은 안방 욕실 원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서울의 오래된 집보다는 차라리 그 바로 옆 동네에 오셔서 이런 집 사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팬트리도 들어가 있어요. 자, 거실 팬트리 진짜 넓어요. 그래서 온전하게 집의 공간을 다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나오고 있어서 이게 학군이 좋다 보니까 주변에 초중고 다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자녀분 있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슬라이딩 붙박이장 이런 부분도 오셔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방이 더 크죠. 자녀분 만약에 두 분이시면 큰 자녀분한테 이 방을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확장했을 때 기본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 역시 메인 욕실은 빼놓을 수 없는 욕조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84B타입 보여드렸는데 A타입도 있고 74타입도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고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 안 드린 거 있어요. 원래 층수가 높아지면 가격 차이가 있죠? 똑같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빨리 오셔서 보시는 게 좋고요. 용적률이 작기 때문에 동간거리가 굉장히 널찍해요. 그러니까 꼭 오셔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